Do you have the time to listen to me whine about nothing and everything all at once? I am one of those melodramatic fools, erotic to the bone, no doubt about it. Come on!
내가 아무도 없네요.
I went to a shrink to analyze my dreams. She says it's like a sex that's bringing me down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름다운 모습! 찍었어요. 네, 아름다운 모습.
Sometimes I give myself the creeps. Sometimes my mind plays tricks on me. But I keep setting.
고! 네, 이제 뭐, 재밌는 거 한번 찍어볼게요. 안녕하십니까. 두산 인프라코어 신입사원 정우성입니다. 프리스타일 다이빙 각종 스포츠 운동에 프리스타일이라는 그런 이름이 붙음으로써 일종의 기존의 스포츠에서 정형화된 틀을 깨면서 free를 그 자유를 추구하는 그런 스포츠. 근데 우리는 지금 현재 등반하고 있는데 이 프리스타일 등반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그 프리스타일 그 등반에 대한 그 개념을 그 확립하고자 지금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자, 먼저 가장 기본이 프리스타일 등반의 가장 기본이 되는 jumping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야마까시, 야마까시.
자, 가장 중요한 것은 시선입니다. 시선이 일단 바위 쪽으로 향해야 되고요. 그리고 그 착지할 때 무릎을 꿇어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
무릎 나간다.
예, 슬로우 모션과 함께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 fakie 동작은 일반 기존의 그 등산법은 그냥 지루합니다. 하지만 이 fakie 동작을 이용함으로써 이 프리스타일 등반의 그 자유로움과 즐거움을 배가시키게 되겠습니다. 자, 이것이 fakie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보면서 등반하는 fakie 스타일. 자, fakie. 자, 이것이 프리스타일 등반의 또 하나의 기본 요소가 되겠습니다.
중국 경제 나와 함께 일으키고 미국도 역시 내가 걷고 유럽에 잘 나가는 경제 내 힘이지. 내가 가면 안 되는 게 없지.
세상 인프라의 시작, 두산 인프라코어.
내 이름은 D.
자, 그 다음에 fakie. 자, fakie.
우성 씨 내려가면 저 119 와 있어요.
내가 걷고 유럽에 잘 나가는 경제 내 힘이지. 내가 가면 안 되는 게 없지.
세상 인프라의 시작, 두산 인프라코어.
내 이름은 D. 세상이 바뀌지. 어떻게 중국 경제.